안녕하세요. 우리 그 회계 기초반 여러분, 회계 처음부터 우리 할 건데요. 어, 우리가 회계 공부를 하러 오셨는데 회계가 무엇인가 한번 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죠. 자, 회계는 뭐냐면은 어, 그 교과서에 나온 말로 하자면 회계라는 것은 정보 이용자에게 유용한 재무적 정보를 제공하는 거래요. 어머 어려워. 그냥 쉽게 말하면 회사에서 일을 할 거잖아요. 월급도 주겠죠. 월급 줬다고 어, 회사에서는 돈이 나갔으니까 이걸 또 뭔가 장부에 기록해 놔야 되겠잖아요. 안 잊어먹으려고. 그리고 재료 사왔잖아요. 아, 그것도 기록해 놔야 되겠네. 어, 그럼 물건 팔았는데 이것도 기록해야 되겠네. 우리 오늘 회식했잖아. 아, 이것도 기록해야 되겠네. 회사에서 하는 모든 일은 다 돈과 관련된 일을 주로 하겠잖아요. 돈 벌고 돈 쓰고 하니까 대부분 해, 활동들이 돈과 관련될 거야. 그럼 돈과 관련된 활동들은 다 기록을 해 놓겠대요. 그래서 돈과 관련된 활동들을 다 기록해 놓다 보니 그 기록한 정보들을 우리에게, 사람들에게 제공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삼성전자가 일 년 동안 하는 일을 내가 어떻게 알겠어. 그런데 자기들이 재무제표를 그 다트에 금융감독원에 공시를 해 놓으니, 아, 얘네, 얘네들이 일 년 동안 제품을 얼마나 팔았구나. 그래서 돈을 얼마나 벌었구나. 아우, 이 집은 자본이 많아. 그리고 또 그 뭐 투자도 좀 하네. 이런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보 이용자에게 유용한 재무적 정보를 제공한대요. 아, 그래요? 그럼 재무적 정보를 제공하는 수단이 뭐야? 그러니까 말로 해? 아니 아니. 우리는 재무제표라는 거를 만들어서 제, 어, 알려주고 있어. 그래? 재무제표가 뭔데? 그러니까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기본, 자본변동표, 현금흐름표, 주석, 이 다섯 가지래요. 외워야 되겠죠? 회계를 공부했다는 사람들이 재무제표가 뭐예요? 그럼 다섯 개가 그냥 뭐 그냥 거의 자발적 동시적으로 튀어나와야 된대. 어, 잠깐만요. 어, 생각 좀 해보고 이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다섯 개는 반드시 알아둬야 된다. 음. 정보 이용자는 누구예요? 주주, 주식 갖고 있는 사람, 돈 빌려주는 사람, 채권자, 그리고 나라도 세금 걷어야 되니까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경영자 당연히 알아야 되겠죠. 아, 종업원도 알 수 있어요. 내가 이 회사를 떠나야 될지 남아야 될지. 그래서 그런 사람들, 그 관심 있는 사람 다 정보 이용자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 회사의 내용을 알고, 알기 쉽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섯 가지 재무에 관한 여러 가지 표 다섯 가지를 만들어서 보여주는 거예요. 이해 조금 되시겠나요? 이해 안 될 수도 있어. 이건 나중에 다시 할 거예요. 근데 그거를 해, 재무회계 기초를 가장 나중에 하다 보니까 아, 우리가 회계를 왜 하는지, 응, 뭐 하려고 하는지, 그래서 뭐 하는데 이런 걸 모르고 그냥 막연하게 그냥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먼저 이거를 해드리고 있어요. 먼저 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몰라도 괜찮아. 나중에 다시 또 해요. 자, 그런데 회계를 좀 나눠보재요. 재무회계와 관리회계와 세무회계로 나눌 수 있대. 뭐가 다른데요? 어, 목적이 뭐냐에 따라 다를 수 있어요. 재무회계는 뭐냐니까 어, 결산을 보고하기 위해서, 아, 우리 일 년 동안 이렇게 했어요. 돈을 얼마나 벌었고 얼마나 썼어요. 이거 알려주느라고 하는 거래요. 근데 관리회계는요, 우리 회사 안에 사람들이 봐요. 경영자나 관리자 이런 사람들이 보고, 재무회계는 모든 외부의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는 거예요. 공표하니까요.
그런데 세무회계는 뭐야? 그 세금 걷는 주체, 국세청, 또 세무서 이런 정부 이런 사, 이런 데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는 목적, 세무회계를 하는 목적은 이 세무회계가 없던 것이 새로 튀어나온 것이 아니라 재무회계를 다 해놓으면 이걸 세법에 맞게 조정해 주는 것이 세무회계거든요. 그러면 세무회계는 이제 우리가 이 기초를 회계 일 급에서는 여러분이 재무회계를 주로 배우겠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에, 세금, 세무 이 급에 가서는 세금에 관한 내용을 조금 더 배우면 그걸 둘이 합산해서 아, 회계를 해놓은 것을 어, 세금 내는 거에 맞도록, 세법에 맞도록 약간 조정해 주는 거, 그거 세무 조정이라 그러는데 그거는 세무 일 급에 가서 하시면 됩니다. 어, 뭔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뭐 그렇대. 그래서 위, 위에 있는 목적과 정보 이용자 이 두 줄은 조금 알아두시면 참 좋아요. 바로 구별이 되니까요. 되시겠죠? 자, 요것도 시험에 나올 문항인데 읽어보시고 다음에 또 나올 거예요. 지금 이거 다 알고 가세요. 그러면 여러분 처음부터 뭐 억수 빡세게 공부하는 듯이 쉽잖아요. 그러나 그렇지 않아. 근데 그냥 전체적인 흐름이 이렇다는 것만 말해주고 가는 거예요. 근데 좀 전에 아, 우리 재무제표 여러 가지가 있던데 재무상태표 제일 첫 번째였죠. 재무상태표가 뭐예요? 그러니까 엊그제 어, 우리 첫 시간에 우리 수업 시간에 이런 말 했을 거예요. 내가 치킨집 하나를 만들고 싶어. 치킨집 하나를 하려니까 오백 원이 든대. 아, 그래, 그게 오백 원이요. 뭐 사고 뭐 사고 뭐 사고 해서 가지고 있는 게 그게 오백 원이야. 그런데 내 돈이 삼백 원밖에 없대요. 그게 자본이었잖아요. 그래서 어, 이백 원을 빌려갖고 장사를 마저 해야 되겠는데 빌려온 돈, 그게 부채였거든요. 그래서 재무상태는 내 가지고 있는 거 전체, 그 중에 내 거 그리고 남의 거 이걸 다 더하면 똑같대요. 그래서 그게 에, 알려주는 거, 이 세 가지를 알려주는 것이 재무상태표래. 응, 알겠어. 넘어가. 자, 손익계산서 뭐냐? 어, 그래요. 오백 원으로 치킨집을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장사를 했더니 일 년 동안 내가 천 원을 벌었거든요. 근데 그게 다 내 돈이 아니더라니까요. 나중에 보니까 그 천 원 벌려고 쓰던 게 있던, 있던 거예요. 쓴 돈이. 어, 닭도 사와야 되죠. 기름 사와야 되죠. 월, 월세도 내줘야 되죠. 월급도 줘야 되죠. 막 그런 게 돈 썼대요. 그 쓴 돈이 칠백 원이야. 어, 천 원 벌었는데 그 돈 버느라고 쓰는 돈이 칠백 원이야. 그러면 음, 뭐야? 서로 산 게 쌤쌤이를 시켜보니까 나는 이익이 삼백 원밖에 안 나더래. 천 원에서 삼백, 아, 칠백 원 비용을 빼니까 이익이 삼백 원이야. 아, 그거를 알려줘? 그게 우리가 손익계산서인 거예요. 대충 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예, 이제 뭐냐면은 그래 알겠어요. 좀 전에 재무상태표에 들어가는 내용이 뭐 뭐 뭐 있다면서요. 뭐 빌려온 거, 내 돈, 그 다음에 뭐 사온 거, 가지고 있는 거, 그리고 일 년 동안 번 건 얼마고 쓴 건 얼마고, 아, 그런 거를 다 내가 장부에 기록해 놨기 때문에 이게 작성이 됐던 거예요. 그러면 일 년 동안 내가 기록을 해야 되겠네? 아, 그래요? 그러면 이제 그 기록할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는 거예요. 보니까 어, 재무상태표에는 이런 거 자산부채 자본이 들어가고 손익계산서에는 수익과 비용이 들어갔대요. 그래서 무엇을 넣어줄 것이냐 하니까 기업의 경영활동 내역을 다 넣어요. 그러니까 하나를 뭘 샀어? 샀다고 기록해주고, 하나를 팔았어? 팔았다고 기록해주고, 어, 밥 먹었어? 밥 먹었다고 기록해주고, 그런 거 회사의 일련의 활동들을 다 거래라 그래요. 거래. 그래서 거래를 기록하니까 그게 모여가지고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가 된대요. 회계순환이라는 게 있어요. 자, 여기서 보면 여기 올해 시작하는 날을 일월 일일을 기초라고 그래요. 그리고 올해 끝나는 날을 십이월 삼십일일을 기말이라 그래요. 그래서 기초와 기말 그 사이에 있는 기중이겠지 뭐. 그리고 올해 처음부터 끝난 날까지를 당기라 그래요. 당기. 그리고 올해부터 올해보다 더 전을 전기라 그래. 올해보다 더 내년을 차기라 그래요. 그래서 작년에 했던 게 올해로 이렇게 넘어왔겠죠. 남았던 거는. 그리고 올해 또 열심히 하고 올해 남은 거는 또 내년으로 넘겨줘요. 이래서 계속 회계가 이어간다, 순환한다, 그렇게 말을 해요. 그래, 알겠어. 그럼 거래가 뭐야? 거래. 거래는 자산부채 자본의 증감의 변동을 가져오는 거예요. 증감의 변화가 있고 그 금액이 측정 가능하면 아, 이건 회계 처리해야 되겠어. 그러면서 우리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거래는 우리가 매입한 거, 사오는 걸 매입이라 그래요. 파는 걸 매출이라 그래. 그리고 자산을 사는 거를 자산의 취득이라 그래. 그리고 금전대차는 뭐예요? 돈 빌려주고 받는 거. 그리고 수출했대요. 수입했대요. 이런 건 다 일반적인 거래. 우리가 누구라도 다 알 수 있는 거. 그런 거 거래라 그래요. 근데 회계상으로는 거래인데 실제로는 거래가 아닌 거예요. 여러분, 불났어. 거래가 발생했다 그래? 아니잖아요. 불이 났잖아요. 그 거래는 아니야. 그런데 불이 나면 어떻게 돼요? 내 제품 창고가 불났다고 생각해봐. 내 제품 상품이 다 불타버렸겠지. 그리고 건물도 불타버렸겠지. 어? 그럼 내 재산 가치가 불타버리고 없어졌잖아. 아이, 그러면 자, 자산부채 자고, 자본의 증감이 생겼네. 변동이 가져왔네. 화재는 그래서 회계적으로 처리를 해줘야 된다. 그 말이에요. 분실, 분실하고 거래가 발생했다 이런 사람 있어요? 미친 거 아니야? 도난, 파손, 물건 깨졌는데 어 거래가 발생했어. 실제로는 그러지 않아요. 이거 실제 현실적으로는 이것들은 다 거래가 아니야. 그러나 회계적으로는 거래단 말이에요. 왜? 분실했으면 내 제품 열 개 있었는데 하나를 잃어버렸네. 하나 잃어버린 건 내 재산 가치가 하나가 없어졌잖아. 이런 경우에는 어, 자산부채 자본의 변동을 가져왔으니까 이 경우는 회계 처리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분실, 도난, 파손, 가격이 떨어졌어. 이런 경우도 내 자산 가치 감소했잖아. 대손, 돈이 떼인 걸 말해요. 감가, 가치가 떨어진 거. 이런 것들은 다 회계 처리한다. 근데 회계상의 거래가 아니래요. 실제로는 우리가 거래해요. 여러분, 주문했어. 주문하면 당연히 거래 아니야? 계약했어. 거래잖아요. 그런데 보관해주고 약속하고 담보제공 이런 건 다 실제로는 거래인데 내가 자산부채 자본의 증감이 없잖아요. 없으면 이 경우는 회계 처리를 하지 않는데요. 그래서 회계상의 거래가 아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해가 조금 가시면 가신 대로 하고 이해가 안 가시면은 한 번 더 들어봐도 되고 아니면 나중에 또 다시 할 거니까 수업 시간에도 할 거니까 그냥 눈으로 휘리릭 하고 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배고파서 초코파이를 하나 사 먹으려고 해봐요. 그러면은 초코파이 하나에 얼마예요? 그러니까 백 원이래요. 그러면 내가 백 원을 줘야 그 애가 나한테 초코파이를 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는 초코파이를 얻게 되고 돈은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하, 거래를 보니까 항상 이중성이 있는가 봐. 하나를 얻게 되고 하나를 줘야 되고 그러죠. 그 대가를. 그러니까 이 경우에 이중성이 때문에 우리는 항상 어, 초코파이 샀다고만 기록하는 게 아니고 초코파이 하나 생겼다, 얻었다, 그런데 내 반대로, 어, 반대급부로 돈은 나갔다. 이거를 꼭 양쪽에 기록하래요. 양쪽에. 그래서 어, 우리가 종이를 이렇게 반으로 딱 나눠 가지고 왼쪽과 오른쪽을 나눠서 기록하래. 근데 왼쪽을 우리는 차변, 오른쪽은 대변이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양쪽을 같이 적어주래요. 그래서 음, 그걸 양쪽을 같이 적는 걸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복식부기라 그래요. 그래서 그 금액이 양쪽이 반드시 일치해야 된대요. 어머머, 무슨 소리? 자, 여러분, 초코파이를 백 원을 주고 샀잖아요. 그러면은 내 돈 백 원의 그 가격과 초, 음, 가치와 초코파이의 백 원의 가격과 이건 둘이 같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주고받는 양쪽에 일어나는 그게 금액으로 똑같다. 그래서 복식부기를 하게 되면서 양쪽의 그 가치가 금액, 가격이나 가치가 똑같아야 된대. 그래서 그걸 우리는 대, 대변하고 차변이 똑같다. 대차 평균의 원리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해 좀 가실까요? 거래가 항상 이중적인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양쪽으로 기장을 해서 우리는 약, 복식부기다 이렇게 말을 하고요. 복식부기 양쪽에 하다 보니까 그 양쪽이 언제나 일치해야 된대요. 일치하지 않는데요. 어, 네가 틀린 거예요. 그럼 반드시 바로 잡아줘야 돼. 일치하게. 그래서 그게 잘하는 게 회계를 잘하는 거겠죠. 자, 그리고 그 양쪽으로 적었던 대변 차변의 금액이 똑같대요. 대차 평균의 원리래. 오호, 그랬더니 대차가 그럼 맞지 않으면 내가 뭔가를 잘못한 거예요. 그걸 뭐라고 하냐면 회계의 자가 검증 기능이라 그래. 회사가, 회사의 일을 그냥 컴퓨터에 입력하기 위한 그런 그 하나의 방, 그런 거를 계정 과목이라고 했죠. 그래서 폴더의 개념이라고 생각하라고 했잖아요. 같은 내용을 모아서 적는 곳, 서로 약속한 그 단위, 그런 걸 계정 과목이라 그래. 그래서 어 그걸 거기 이제 회사에서 하는 일, 거래, 이거가 발생이 됐어. 그러면은 요거를 어 적절한 계정 과목을 잘 골라야 돼요. 이 일이 어디에다 적어야 될지 어떻게 적어야 될지를 먼저 판단을 한 다음에 그 계정 과목을 잘 골라 가지고 거기에다가 적어 넣어줘야 돼. 예를 들어보죠. 어제 제가 이런, 이런 말 했어요. 자, 들어오면 들어오면 차변에 적어주시고요. 나가면 대변에 적어주래. 뭔 소리야? 자, 뭐가요, 뭐가? 뭐가 들어오면 차변, 뭐가 나가면 대변이요? 주어가 없잖아요, 주어가. 주어가 누구예요? 돈이에요, 돈. 돈이, 돈이 들어오면 차변, 돈이 나가면 대변. 이렇게 적으라고 그랬죠? 그래서, 자, 종이 아까 양쪽으로 적으라 했잖아요. 그, 거래의 이중성 때문에 양쪽으로 적으래. 알겠어. 차변. 왼쪽을 우리는 차변이라고 그러고 오른쪽을 대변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돈이 들어오면 돈을 차변에 적는 거예요. 그래서 차변에 돈 이렇게 적어요. 그리고 대변에는 이유. 이유를 적어요. 그러면은 돈이 들어왔어요. 어, 아, 너 물건 팔면 돈 벌어요. 어때요? 돈이 없어지나? 내가 상품을 팔아요. 상품. 홈플러스가 상품을 팔면 돈 벌겠죠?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은 음, 홈플러스가 신라면 상품을 천 원에 팔고 돈을 벌었대요. 그러면은 효주가 와서 샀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돈을 벌고 라면은 줬겠지. 라면은 줬겠죠. 그래서 뭐라고 말해요? 돈, 돈 벌었다. 돈, 돈, 돈을 벌었어. 돈이 들어왔어. 돈이 들어오니까 돈을 차변에 적었어. 돈을 천 원 적었어요. 너 돈 들어왔네. 돈 왜 들어왔어? 이유를 대변에 적어주는 거예요. 뭐라고? 난 라면 팔았어. 내가 우리 집 라면은 나 상품이거든. 상품을 팔았어. 상품 매출. 이렇게 적는 거예요. 아, 상품 매출. 그럼 이걸 누구라도 보면 어떻게 해요? 너 돈 벌었네. 왜 돈 벌었지? 상품 팔고 돈 벌었어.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돈이 나가는 경우는 생각해 볼까? 우리 직원이 회식을 할 거 아니에요. 자, 이 경우에도 차변 대변으로 나눠줘. 회식을 했어요. 회식. 회식을 했더니 자, 오늘 만 원어치 회식을 한 거예요. 그러면은 밥 많이 먹었잖아요. 그지? 밥, 우리 직원을 위해서 밥 먹었어. 밥 먹고 돈 만 원 지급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사람은 돈이 나갔겠죠. 돈이 나갔고 그 다음에 우리 밥 먹었어. 회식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뭐요? 돈이 나갔어. 돈이 나가면 돈이 대변에 가는 거예요. 돈이 대변에. 돈이 대변에 만 원 이렇게 돈 나가요. 너 돈 나갔네. 돈 썼네. 돈 썼네. 돈 나갔네. 너 왜 돈 나갔어? 여기다 이유를 적어줘야 되죠. 돈 나갔으니까 돈 나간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양쪽을 똑같이 적어주란 말이에요. 그래서 돈 나갔어. 왜 나갔어? 오, 우리 회식했어. 아, 우리 직원들을 위해서 회식했어. 그러면 복리후생비라는 계정 과목을 써요. 음. 자, 복리후생비 만 원이야. 이렇게 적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누구라도 이걸 보면 아, 이 사람은 회식, 회식 만 원어치 했나 봐. 이 사람은 물건 천 원에 팔았나 봐. 이걸 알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분개를 할 때는 항상 들어오면 차변, 나가면 대변이지만 그 주어는 항상 돈이다. 돈. 그래서 돈을 먼저 해준다. 돈을. 돈을 먼저 차변인지 대변인지 나, 자리를 잡아줘야 돼요. 돈이 들어오면 돈을 차변에 적어주고 대변에는 이유. 그 다음에 돈이 나갔어요. 그럼 돈이 나가면 돈이, 돈을 대변에다가 적어주고 차변에는 이유. 이해 좀 가시겠어요? 요거를 좀 안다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형, 뭐 기초분개 현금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 해볼 거예요. 자, 어제 우리, 그러니까 현금이 가장 중요해. 회사에서는 현금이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어, 모든 그 뭔가를 하고 나면 반드시 현금이, 현금이 왔다 갔다 해요. 아, 저, 좀 전에 우리가 돈이라고 했잖아요. 돈. 돈은 현금이 현금. 지금부터 돈 안 하고 그래서 현금이라고 하겠죠. 현금. 현금 천 원 들어왔네. 왜 들어왔어? 어, 상품 매출. 현금 천, 만 원 나갔네. 현금 왜 나갔어? 어, 복리후생비 회식했어. 이런 식으로. 그래서 회사에서 하는 모든 일은 다 돈이에요. 돈. 돈을 지금 받냐? 지금 바로 받냐? 아니면 나중에 받냐? 어, 그 차이. 지금 받을래? 아니면 나중 받을래? 그리고 그럼 돈 대신 다른 걸로 줄 수 있어? 외상으로 할 수도 있어? 아니 그럼 뭐, 뭐 어떤 증서로 줄 수 있어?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음, 결국은 그거죠. 회사에서는 돈 버는 거 아니에요? 돈 버는 거. 돈 버는 거. 회사 기업이 하는 목적은 돈 버는 목적이잖아요. 이윤 추구. 그래서 어, 그 돈을 벌어요. 결국은 돈 버는 이야기를 할 거고, 그 다음에 이 돈을 벌기 위해서 또 돈 쓰는 이야기도, 여기는 버는 이야기, 여기는 돈 쓰는 이야기. 결국은 항상 돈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 회계는 이렇게 현금으로 하는 경우 있고, 이 돈을 현금을 지금 안 주고 나중 줄게, 아니면 증서로 줄게, 대신 이걸로 해놔. 이거 해놨다가 나중에 줄게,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 그 과정을 이제 확장해 가면서 배우거든요. 그러면 이제 가장 중요한 현금부터 알아보는 거지. 자, 보자. 여기는 상품을 어, 분개 연습하는 거예요. 자, 사, 상품을 십만 원을 판매하고 현금을 받았다. 자, 여기서 어, 돈이 중요하댔죠. 회계를 하실 때는 항상 돈이 중요해요. 돈을 먼저 보는 거예요. 돈을 먼저 봐요. 그래서 돈을 먼저 보고 이 돈이 차변인지 대변인지 돈을 먼저 자리를 잡아놔야 돼. 그러고 나면 이게 되겠죠. 돈을 먼저 자리를 잡아놓고 그러고 나머지는 이유를 적어주면 되잖아요. 이해되시겠죠? 음. 돈이 들어오면 돈을 차변해, 대변인의 이유. 돈이 나가면 돈을 대변해, 차변의 이유. 자, 그러면 여기는 일 번 문제. 어, 상품을 판매하고 현금을 받았대. 어? 현금을 받았다고? 현금을 받았으면 돈이 들어왔겠죠? 돈이 들어왔대. 돈이 들어오면 돈이 차변해. 그러면 지금부터 돈 대신에 현금이란 말을 쓰기로 했죠. 그러면 돈 들어왔다, 차변에 현금 이렇게 하죠. 얼마 들어왔어요? 십만 원 들어왔잖아요. 차변에 현금 돈 들어왔다. 왜 들어왔어? 대변에는 이유를 적어줘야 돼. 왜 들어왔는 거예요? 상품을 팔았대잖아요. 상품을 팔았다니까 우리는 상품 팔았다 그 말을 우리는 매출, 팔았다를 매출이라고 하거든. 상품 매출했대요. 이렇게 적어주는 거예요. 이게 분개예요. 분개 안 어렵죠? 그냥 이것만 알면 돼. 뭘 알아라고? 요거 요거. 돈이 들어오면 돈을 차변해. 돈이 나가면 돈을 대변해. 차변에는 어, 그러니까 이렇게 다시 돈이 들어오면 돈을 차변해, 대변에는 이유. 돈이 나가면 돈이 대변해, 차변에는 이유. 이것만 알고 있으면 된다니까. 해볼까요? 이어서 자, 두 번째는 대여금에 대한 이자 오만 원을 현금으로 수령했다. 현금으로 받다나 수령했다나 같은 말이에요. 수령했다? 돈 받았다고? 돈 들어왔겠네? 그럼 돈이 무슨 변해? 돈을 차변해. 차변에 현금. 얼마 받았대요? 오만 원 받았대요. 너 돈 들어왔네? 돈 오만 원 들어왔네? 돈 왜 들어왔어? 왜 들어왔는지는 이유를 여기다 밝혀주는 거예요. 왜 들어왔다고요? 대여금에 대한 이자를 받았대요. 이자. 대여금을 받은 게 아니에요. 대여금에 대한 이자를 받았대. 어, 이, 이 대여금에 대해서 빌려, 대여금이 뭔데요? 빌려준 돈이거든. 빌려준 돈이에요. 빌려준 돈을 우린 대여금이라 그래. 빌려줬으니까 여러분 돈 빌려줄 때 공짜로 빌려줘? 이자 받으려고 빌려주잖아요. 돈 빌려주고 이자 받잖아, 대부분. 그러니까 아, 이자 받았대요. 이자 받아서 오만 원을 생긴 거예요. 그러면은 받는 이자를 우리는 이자 수익, 대여금에 붙는 이자는 이자 수익이다 이렇게 말해요. 오만 원 이렇게 적어줘요.
그럼 이걸 나, 다른 사람이 누구라도 보면 아, 너 이자 오만 원 받았네 이렇게 너 돈 들어왔고 왜 들어왔네 보니까 이자 받았대 이렇게 보는 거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거래를 말로 된 이거를 우리가 회계 분개로 회계 내용으로 할 수도 있고 회계 처리된 내용을 보면서 회계 처리된 내용을 보면서 이거 어떤 일인지 우리가 다 추정이 다 가능해요. 그래서 회계는 뭐냐? 회사가 하는 일을 이렇게 장, 요, 요 분개로 이렇게 말로 표현해 놓은 거거든요. 자, 상가 임대료 오 개월, 어, 오월분 칠만 원을 현금으로 받았대. 어, 이것도 현금으로 받았대. 현금으로 받으면 돈 들어왔겠네. 돈이 들어왔으면 돈을 차변해. 차변에 현금이라고 적어볼게요. 얼마를? 칠만 원을요. 너 돈 들어왔네. 왜 들어왔어? 그러니까 대변에 이유를 적어줘야 되겠네. 뭔 이유요? 상가 임대료를 받았대요. 아, 임대료 받았다고? 어, 좋겠어. 임대료를 받았대요. 얼마? 칠만 원을 받았대요. 항상 제가 차변 대변 금액을 똑같이 적어주고 있죠. 현금 칠만 원이 들어왔는데 임대료가 칠만 원이어야 되지. 현금 칠만 원이어야 되는데 임대료가 십만 원이요. 이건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 똑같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대차가 평균하다, 똑같다. 그런 걸 우리가 사, 잠깐 했었죠. 자, 원재료 십만 원을 구입하고 현금으로 결제를 했대요. 현금으로 결제했다고? 어, 새로운 말이 나왔어. 좀 전에는 현금으로 받다, 현금으로 수령하다 이런 말이 나왔는데 현금으로 결제하다래. 결제. 결제하다가 뭔 말이에요? 여러분, 카드를 결제하다. 카드값 갚았다. 그럼 카드값 갚으려고 내 돈이 들어왔다 나갔다. 나갔다. 저 현금으로 결제하다, 지급하다 이런 말은 다 내 돈 나갔다 그 뜻이죠. 현금으로 결제했으니까 돈이 나갔네. 돈이 나가면 돈을 대변해. 대변에다가 현금이라고 적어줘야 돼요. 얼마 나갔어요? 십만 원 나갔어요. 야, 너 돈 나갔다. 십만 원 나갔다. 왜 나갔어? 그러니까 어, 나 원재료 구입했어. 아, 그럼 원재료라는 게 생겼겠네. 어, 원재료 생겼어. 돈 나가고 원재료 구했거든. 원재료 해가지고 십만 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 너 돈 나갔네. 왜 나갔어? 원재료 사가, 사왔어. 이렇게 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걸 회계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성공상사 외상매입금 팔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했대. 현금으로 지급했다고? 지급했다고? 내 돈이 나갔다고? 그럼 내 돈이 나갔어. 돈을 무슨 변에? 대변에. 현금. 대변에다가 현금 얼마 나갔어요? 팔만 원 나갔어요. 왜? 너 팔만 원 나갔네. 왜 나갔어? 그러니까 어, 외상매입금, 외상대금 갚았어. 아, 그 외상대금을 우리는 외상매입금이라 그러거든. 외상매입금 얼마? 팔만 원. 둘이 똑같아요. 이해 좀 되시겠나요? 자, 영업부 직원 홍길동의 급여를 현금으로 지급했대. 어, 현금으로 지급했다. 자, 지금 제가 계속 어디부터 보고 있어요? 뒤에서부터 봐야 돼요. 자, 일반 전표, 전표할 때는 항상 뒤에서부터 봐요. 왜냐니까 뒤에가 돈이 보이거든요. 뭐뭐뭐뭐뭐뭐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마지막에 돈 줬다. 뭐뭐뭐뭐뭐뭐 해서 마지막에 돈 받았다. 뒤, 돈이 항상 뒤에가 있으니까 뒤, 뒤에서부터 보고 돈을 먼저 하는 거예요. 먼저 자리 잡아요. 그래야지 돼. 자, 현금으로 지급했대. 어, 그러니까 현금으로 지급했으니까 내 돈 나갔겠네. 돈이 나갔네. 돈이 나가면 돈을 대변해. 어, 대변에 현금이라고 적는 거지. 현금 얼마 나갔어요? 백만 원이요. 너 돈 나갔네. 백만 원. 왜 나갔어? 그러니까 왜를 차변에다 적어줘야 되겠죠. 왜 나갔어요? 어, 급여 줬잖아요. 자, 급여라고 해주시면 돼요. 백만 원.
자, 신규 자동차를 백만 원에 구입하고, 이게 지금 아주 쉬운 예제라서 여러분 처음이라서 아주 간단한 말로 해져 있는데 이거 질-, 실제 문제에서는 얘가 되게 많은 두 줄, 세 줄 문제가 나오고 마지막에 돈을 지급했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마지막에 돈 지급했다. 그럼 앞에 읽어가다가 뭐라노 이러면서 야, 그 자기 좌표를 잃어버려. 그 어쩌라고 다시 또 처음부터 읽고 막 이래야 돼요. 그래서 항상 뒤에를 먼저 보는 습관을 좀 길러드리면 좋겠어. 자, 어, 구입하고 현금으로 지급했대요. 어? 현금으로 지급했다고? 그러면 현금이 나갔겠네? 어, 현금이 나가면 현금을 차변, 대변, 대변, 대변에다가 현금. 얼마 나갔겠어요? 백만 원 나갔어요. 대변에 현금, 이러, 현금만 해놓고, 대변에 현금만 해놓고, 그 다음에 앞에서부터 읽는 거예요. 현금으로 지급했으니까 대변에 현금. 자, 그 다음에는 앞에서부터 읽어봐. 신규 자동차를 백만 원에 구입하고, 뭘 구입하고? 차를 구입하고 대금을 현금으로 준 거예요. 아, 그럼 차를 샀다고? 차를 사면 차라는 자산이 생겼네? 자산이 생겼어. 자산이 늘어나면 차변에 차량 운반구라고 적어요. 이런 말을 모르더라도 너 돈 나갔네. 백만 원 나갔네. 왜 나갔어? 차 샀어. 차? 어, 그럼 차라고 적어주는 거지 뭐. 이렇게. 자, 현금으로 받았대요. 현금으로 받았다고? 어, 그러면 현금이 들어왔네? 현금이 들어오면 차변에 현금. 현금. 얼마 들어왔어요? 오십만 원 들어왔어요. 오십만 원 들어왔대. 어, 너 돈 생겼네. 왜 생겼어? 그러니까 사용하던 자동차를 처분하고, 처분했다. 이거 팔았다 그 말이거든. 자, 자, 자동차를 팔아버렸대. 그럼 자동차는 나한테 이제부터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어졌어요. 팔아버렸으니까 나한테서 떠나가 버려야 되겠지. 사올 때는 요렇게, 사올 때는 사왔다고 차변에다 적어주잖아요. 이거 팔아버렸잖아요. 그럼 얘는 대변으로 가는 거야. 없어져야 될 거 아니야. 차를 막 부숴버리는 게 아니라 차변에 있던 애를 대변으로 보내버리면 없어지는 거예요. 너 돈 생겼네. 돈, 돈 받았네. 오십만 원 받았네. 왜 받았어? 차 팔았어. 차량 운반구 대변에 이렇게 말을 해주면 돼요. 그러면 누구라도 보면 이 위에 줄은 보면 너 돈 썼네. 왜 썼어? 백만 원 어디에 썼어? 어, 차 샀어. 너 돈 생겼네. 오십만 원. 어, 왜 오십만 원 어디서 생겼어? 어, 차 팔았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시겠어요? 자, 여기까지 제가 이제 간단하게 말을 해드렸는데 여러분 혼자 보실 때는 뒤에 답이 있거든요. 그래서 답 참고하시고. 근데 제가 이거를 어, 동영상을 찍어드리는 이유는 요거부터 보란 이야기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이거를 먼저 한번 혼자 고민을 끙끙 해보고 그 다음에 제가 어떻게 설명하는가를 보고 어, 아하 아하 이렇게 가야 되는 거지. 한 번도 자기는 본 적도 없다가 갑자기 이게 동영상 들으면 제가 해줄 땐 다 아는 것 같아. 근데 자기가 혼자 해봐야지 이게 무슨 말인지 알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번 혼자 이 답을 보지 말고 위에 답 없는 종이를 먼저 풀어보고 어, 출력을 할 수 있으면 하면 좋고, 예. 처음이니까 이렇게 밑줄 그으면서 하면 좋잖아요. 그래서 첫 페이지만 출력해서 여러분이 혼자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는 요 밑에 해설을 봐도 되고 이 동영상을 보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부를 하시라고 제가 어, 기초 분개를 쭉 다 해볼 요량입니다. 그럼 청청!